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나 교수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예, 지난주에도 열심히 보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laughs> 박 교수님께서는요?
날씨가 풀리는 것 같아갖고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지난 삼십여 년간 지지부진했던 이 새만금 개발 사업이 이번 정부 들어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 백 대 과제에 포함이 되면서 최근에 기대감을 높여가고 있는데요. 오늘 경세제민 촉에서 이철우 새만금 개발청장님 모시고 자세하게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예.
어, 작년 칠월에 새만금 개발청장을 맡으셨잖아요. 그 뒤에 정말 강행군을 해오셨는데 처음에 발령 받으셨을 때 소감 어떠셨나요?
네네. 예. 예. 새만금 사업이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음.
굉장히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마음을 고쳐 먹었어요.
예. 예.
왜냐하면 이 새만금 사업이 국가적으로 아주 중요한 사업이고 또 어떻게 보면 전북 지역의 숙원 사업이기도 한데 제가 공무원 생활을 이십구 년 했습니다.
예. 좋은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공직 생활의 마지막을 국가의 중요 사업 그리고 고향의 숙원 사업을 위해서 저 공직 생활 마지막을 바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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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맞춰보겠다.
이거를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 행운으로 생각하자.
예.
이렇게 마음을 고쳐 먹었죠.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정부 들어서 이 새만금 사업에 대해서 정부의 지원 의지가 다른 어느 때보다도 굉장히 강력한 상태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쨌든 책임감은 아주 강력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보통 우리 흔히 하는 말로 물 들어올 때 노져라 이런 <laughs> 말씀
네.
예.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건이 좋을 때 어떻게든 성과를 최대한 내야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음.
되겠다.
예.
그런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고 있죠.
그런데 보면 새만금 사업이 그전에는 한 이십 몇 년간 하면서 개발해야 된다는 쪽으로 되면 개발하자 그러다 또 어떤 때는 환경 문제 때문에 또 뭐 그 이거 하면 안 된다 이런 게 왔다 갔다 했던 것
예.
예, 예.
같아요. 그런 것 때문에 좀 이 마음의 부담을 느끼셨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시간이 많이 걸렸죠. 예.
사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새만금 사업이 음, 방조제가 착공을 한 것이 구십일 년에 착공을 했습니다.
예. 구십일 년도요.
예.
예.
근데 완공을 한 것이 십구 년이 지나서 이천십 년에 방조제를 준공했습니다.
예. 예, 이천십 년. 예.
그동안에 환경 문제 이런 것들이 강조가 돼가지고 이걸 계속 방조제를 진행시키면 안 된다.
예.
이렇게 소송이 제기돼가지고 한 몇 년 동안 방조제 건설 사업이 중단이 된, 된 적도 있고 그래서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저도 저 방조제를 가봤습니다만은 그 방조제는 세계에서 유명하잖아요. 한 삼십사 킬로미터 되죠?
그렇습니다.
가장 긴 방조제죠?
예, 예.
음.
정확히 말씀드리면 군산에서 부안까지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 그래서 그게 세계 최장 방조제로 돼가지고 기네스북에도 등재가 된 것으로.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방조제로 인해서 그 새만금 지역이 새로 이제 개발될 수 있는 면적이
네.
예, 예.
여의도 한 백삼십 배 정도 늘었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까?
네, 예, 예. 그걸 저기 도면으로 조금 설명을
예, 자세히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어, 예.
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면은 방금 에, 말씀하신 대로 여기 군산에서부터,
예.
예.
군산에서부터 이 부안까지 이
음.
음.
방조제 길이가 삼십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예. 예, 예.
어.
그래가지고 이 방조제 안쪽의 토지를 개발을 하는 건데 이 방조제 안쪽의 면적이 사백구 평방킬로미터입니다.
예. 예, 예. 음.
이게 사백구 평방킬로미터라고 말씀드리면 잘 감이 안 오실 텐데 서울 면적의 삼분의 이,
사백구 평방. 예. 그렇게 하면 안 오죠.
어,
삼분의 이, 예,
서울의 삼분의 일.
서울의 삼분의 이.
이, 삼분의 이고,
음.
삼분의 이.
예, 그리고 여의도 면적의 백사십 배 정도.
야, 예.
와, 규모가 어마어마하네요.
어, 백사십 배. 맞췄네, 그러면 제가.
예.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 그, 그렇게 여의도 면적의 백사십 배를 지금 막아서 이제 새로운 육지로 만들었는데, 그건 이제 용도를 몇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다면서요.
네, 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도 마저 설명을 드리면은 이 사백구 평방킬로미터 중에서 약 이백구십 킬로미터를 땅으로 조성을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그 중에서 이, 이쪽 이렇게 녹색으로 주로 표현, 어, 칠해져 있는 부분, 이게 농생명 용지고요.
땅으로, 예. 예. 아, 농생명, 예.
그 다음에 위쪽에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요 용지, 요게 산업연구용지.
예.
예.
산업, 예.
그리고 이쪽 이렇게 빨갛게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데가 관광레저 용지.
관광 레저, 예.
예. 그리고 요 가운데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 이게 국제협력
예.
네.
용지. 이렇게
네.
국제협력, 예.
예, 구분해서
어.
예.
개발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새만금 개발 사업은 사실 저도 어릴 때부터 들어왔던 그런 얘기거든요.
네.
그만큼 정말 오랫동안 이 숙원 사업으로 거론이 되었는데 또 그렇게 지지부진하게 흐름이 이어져 왔잖아요.
네.
그런데 이전과 다르게 최근 들어서 좀 급물살을 타는 분위기인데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 정부에서 대통령께서 우선 그 새만금 사업에 대해서 강력하게 의지를 표명을 하셨고,
음.
예.
그것이 맨 처음에 백 대 국정과제에 포함이 됐습니다.
네.
어, 백 대 과제에 포함이
그래서 예,
음.
됐구만요. 예, 예.
그래서 새만금 사업의 속도감 있는 추진을 위해서 용지 매립을 공공주도 매립으로 추진을 하고, 그다음에 도로, 항만 같은 기반 시설을 조기에 구축한다.
음. 예. 예, 예. 음. 예, 예.
그 내용이 국정과제에 포함이 됐습니다.
음.
아,
그것이 현실적으로 정부가 여러 가지 그 관심과 지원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공공주도 매립을 추진할 새만금 개발공사를 설립하기 위해서 그 새만금 특별법 개정안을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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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만들어서 그게 국회에 발의가 됐습니다.
예. 발의가 됐습니까?
돼서, 예, 돼서 상임위원회는 통과를 했고, 예, 지금 법사위에 가 있습니다.
예. 됐고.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 법사위에서 통과가 지금 절실한 실정으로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정부 예산도 대폭 증액이 돼가지고 저희 새만금 사업 전체 예산이 작년도에 육천, 육천오백억 정도 됐었는데 금년도에 약 팔천이백억 정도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늘어났고, 저희 새만금 개발청 예산만 말씀을 드리면은 약 팔십사 퍼센트 정도 늘어났습니다.
예. 육천오백. 예, 예. 예.
음.
예, 많이 늘어났습니다.
팔십사 퍼센트죠.
네.
주로 어떤 방향으로 예산이 늘어난 겁니까?
주로 기반시설 예산, 그러니까 도로 예산, 고속도로 예산
그게? 기반시설.
음.
이런 것들이 대폭 증가가 됐습니다.
예. 야, 그렇다고 보면 사업이 속도감 있게
네.
예,
추진이 될 것 같은데요.
음.
근데
예,
정부가 나서주면.
<clears throat> 보면은 새만금 뒤편이 전통적으로 그 김제평야가 있는 데잖아요.
예.
음.
그렇습니다.
김제평야 있고 또 만경평야가 있다는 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옛날에 뭐 금, 금, 금만평야라 그랬죠, 거기를.
네, 네, 네.
이제 거꾸로 한 게 새만금이라면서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은 맨 처음에 개발될 때부터 이게 농업용지로 개발이 됐던 거예요? 아니면은 농업용지 이외에 지금 보면은 그 레저 용지도 있고 생명과학 용지도 있고 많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아까 구십일 년도에 방조제가 착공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구십일 년도, 그러니까 방조제가 착공될 때는 백 퍼센트 농지로 개발한다는 목적으로 시작을 했어요.
음,
음, 음.
했는데 이제 이게 쭉 시간이 걸리고 검토를 해보다 보니까 실제로 뭐 쌀도 상당히 남아 돌고, 그러니까 전체를 농업용지로 쓰는 것은 그렇게 적절하지 못하다 해가지고 이천칠 년도에 그 비율을 농업용지 칠십 퍼센트, 어, 일반 도시용지 삼십 퍼센트로 바꿨다가 이천팔 년도에 그러니까, 어, 엠비 정부 들어서면서 그 용도를 획기적으로 전환을 합니다.
예, 예, 예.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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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을 했구만요.
그래서
네.
예, 예.
음,
칠십 퍼센트를 도시용지, 삼십,
예.
도시 칠십 퍼센트를 도시용지로.
예, 삼십 퍼센트를 농업용지 이렇게
예.
음.
목적을 바꾼 거죠. 예.
예, 예.
주민들의 생각이나 의견은 좀 변화가 있습니까? 한 이십칠 년 정도 하다 보면 과거에는 뭐 개발하자는 사람이 있었을 거고 하지 말자는 사람이 있었을 거고요.
음.
근데 이제 농업에서 이제 벗어나가지고 첨단 기업도 들어오고 그다음에 네. 생명과학도 들어오고 또 레저도 들어, 스포츠 레저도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네, 네, 네.
해양 스포츠. 그러면 그 지금 top-down으로는 국정과제로 포함이 돼가지고 개발하자 예산 증액을 하는데 bottom에서 볼 때 지역 주민의 의견이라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 그럼 뭐 변화나 이런 거 좀 있으신가요?
예. 우선 그 지역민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작년, 음, 작년 초반까지만 해도 그 해마다 대통령 선거, 그 대통령 선거가 있을 때마다 공약을 안 하신 분들이 없었어요.
예. 그렇죠.
음.
그래서 공약할 때마다
네.
<laughs> 빌공짜 공약을 한 거죠.
그래 뭐 또 그렇게 하겠지. 한번 저거 두고 봐야 알지.
예.
음.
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항상 실망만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또 공약했네? 어, 두고 봐야지.
예.
그랬는데 이번에 그 문재인 정부 때 공약을 보고 그 공약 자체가 상당히 구체적이고 적극적이고 또 그게 실제로 국정과제로 반영이 되는 걸 보고
예. 예. 예.
네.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공약을 실천하기 위해서 그 추진 체계로서 새만금 개발공사도 만들고 또 예산도 실제로 상당 부분 대폭 증액을 하고 또 거기에 또 하나 작년에 그 이천이십삼 년 세계 잼버리 대회가 유, 유치가
음. 편성이 되고. 네.
잼버리 대회.
성공이 됐습니다.
음.
예, 예, 맞습니다.
그게 상당히 그 지역민들한테 주는
예. 예, 의미가 있죠. 예, 의미가 있죠.
음.
예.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격려 효과랄까?
음, 음,
이런 게 굉장히 큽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은 지역의 분위기가 옛날에는 새만금 너무 오래 끌고 전혀 진도도 안 나가고 그래가지고 뭐 두고 봐야지 또는 <laughs> 애물단지 뭐 이런 표현까지 쓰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뭇 새만금에 대해서 지역민들이 애정도 갖고 있고
음. 어.
예.
기대도 많이 있습니다.
그 잼버리 대회 말씀하셨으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당수 한 수만 명이 오게 되죠?
음.
원래 백육십팔 개국에서
그렇죠? 예.
음.
오만여 명 예, 참석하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만여 명 오는 거죠. 저는 그 기회를 좀 활용하셔가지고 지금 새만금에 지금 저, 그, 뭐야, 저 관광단지?
예. 예.
관광도 유치를 하려고 그러시고 또 한편으로 국제 협력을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도 적극적으로 유치를 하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그런 부분이 청장님이 적극 앞뛰셔야 될 것 같은데 해외는 자주, 자주 나가십니까?
예. 작년에 이제 저는 아직 한 번밖에 못 가봤는데요.
못 가보셨어요? 그 뛰러 막 다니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작년 그 잼버리 유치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그 아제르바이잔 그 총회 때,
예.
음.
예, 그, 그거, 거기 다녀왔습니다.
예, 예.
근데 잼버리 유치의 효과를 저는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예.
첫 번째는 이 백육십팔 개국에서 오, 오만 명, 그것도 젊은 학생들이 다녀가는 그런 대회거든요.
예. 젊은 학생들이 다 오는 거죠. 예.
그러면은 그 오만 명이 다녀가면서 새만금에 대해서 느끼고 가는, 체험을 하고 가는 효과, 홍보 효과가 우선 엄청 클 거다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예, 예, 맞습니다. 예.
또 이 국제대회를 준비를 하다 보면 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필요한 기반시설, 인프라, 도로, 뭐 또 부지, 해당 부지도 물론 있습니다만 항만, 이런 것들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측면에서 잼버리 유치가 아주 그 새만금 개발을 앞당기는데 저희로서는 아주 크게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프라가, 그렇죠. 인프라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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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축하드립니다. 그 큰 그 동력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실제로.
음.
전체 예산만 이십이조 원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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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정말 효율적으로 예산 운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해주신 인프라 건설부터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좀 사업을 진행시켜야 될 텐데 계획이 어떻게 되십니까?
그렇습니다. 전체 저희들이 이제 그 아까 단계 말씀하셨는데 이천이십 년까지를 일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십이조 중에서 어, 일 단계까지 십삼조 이천억 원을 집행할 계획을 세우고 있고 그 이후에 이제 나머지 있거든요.
음. 예.
근데 십삼조 이천억 원 중에서 국비가 약 칠조, 예, 칠조 정도 돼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사조 집행했습니다.
칠조.
예, 어떻게 보면 조, 조금 부진합니다.
사조를요. 예. 예, 예.
투자가.
음.
그래서 나머지 십칠 년까지 사조 집행했고 이십 년까지 그거를 삼조를 집행을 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음. 그래서, 예.
근데 그, 그러려면은 매년 일조 정도씩 집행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야, 책임
네.
그러니까 그게 큰 숙제입니다.
무거우시겠습니다.
근데 금년에 십팔 년에 그래도 구조 가까이, 그러니까 팔조 어, 구천억 원 정도까지 예산을 세웠기 때문에 이제 그 예산의 증가 속도로 보면 국비는 그 정도 어, 조달을 할 수 있을 거라 저희들은 기대를 하고 그걸 위해서 노력을.
음. 예, 예. 음. 음. 나머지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나머지.
민자가 투자가 아주 부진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중요한데,
그렇죠. 네.
민자가.
예.
십삼조 중에서 국비가 칠조고
예.
음.
나머지 민자가 오 점 사조인가 계획이 돼 있었는데 실제로 십칠 년까지 작년에 민자가 영 점 팔조, 팔천억 원밖에
예. 예.
음.
투자가 안 됐어요. 민자가.
우리 대기업들이 그렇게 관심이 없나요? 왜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지금 기반시설도 조금 부진하고, 예,
안 돼서요. 그렇죠.
음.
또 서울에서부터 멀고 입지 여건이 안 좋은 거죠.
음.
그렇게
예.
그 방조제 앞에 건설한 항만이 무역항이죠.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네네.
그러니까 마리나나 이런 해양 레저도 되지만 바로 물건을 싣고 중국이나 동남아로 나갈 수 있는 무역항이.
무역항입니다. 복합입니다. 복합. 예. 예, 예, 주된 기능은 무역항이고 또 크루즈 선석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바로 배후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싣고 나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굳이 서울이나 인천을 안, 오, 안 오더라도.
예, 예.
그래서 저는 관심이 중국 기업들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들어와야 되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중국 기업을 유치하는 게 중요한 부분인데 중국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기 위한 노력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네. 그게 지금 이천십오 년도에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 저 시진핑하고 정상회담 있을 때 한중 정상회담 이후에 그 중국 쪽에 세 개 도시를 선정을 해가지고 옌타이, 그다음에 염성, 그다음에 저 후이저우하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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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광동성에 있는 세 가지 세, 세 개 도시하고 저희 새만금하고 한중 산업협력단지 그 추진에 관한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연구를 합의를 했었죠.
예, 예, 합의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추진이 잘 되다가 십오 년도, 십육 년도에 그 사드 문제가 아.
게다가, 예. 사드, 맞습니다. 사드 문제.
아,
예,
불거져서
네.
예, 예.
아무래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예, 예.
그래서 교류, 교류가 실무 차원의 교류는 계속했는데 좀 간부들 간에 또는 고위급의 그 교류가 조금 그 식어가지고 어, 조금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다가 작년 십이월에 또 한중 정상회담을 하고 그걸 계기로 해서 어, 협력 관계가 조금 다시 회복, 예,
예. 분위기 좋아졌습니까?
음.
회복하는 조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지난 일월 삼십일일에 옌타이 부시장이 저희 쪽에 방문을 해가지고 현장도 보고 저희, 저희하고 회담도 하고 또 지난 이월 이일에는 김동연 부총리하고 중국 쪽 그 파트너하고
예, 예, 예. 음, 예,
네.
그 중국에서 회담을 했지 않습니까?
예,
경제장관 회의를 해서 그때 김동연 부총리께서 직접 새만금에 대한 중국 기업 투자도 좀 성의를 갖고 해달라 이런 요청도 했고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구체적으로 삼월 달에도 뭐 행사가 하나 잡혀 있습니다.
예, 예. 행사가요?
예, 유월 달에도 잡혀 있고 금년에는 좀 교류협력 행사가 조금 더 많이 늘어날 거고 중국 투자도 저희들 적극적으로 유치를 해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저도 한마디만 더 덧붙이면 저도 민간에서 한중 협력 사업에 많이 이렇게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의외로요, 중국 분들이 새만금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
어.
많이 오려고 그러는데 그동안 윗선에서 좀 이렇게 관계가 틀어져 가지고 안 되는데 저는 그걸
예, 예. 예.
음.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특히 이번에 지엠 사태 이후에 중국이 관심이 많이 가질 겁니다.
예, 예. 예.
청장님 많이 더 뛰시길 좀 기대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은 주로 이제 그 산업 또는 제조 이쪽에 말씀을 드렸고 관광 투자 부분에 있어서도 중국 쪽에서 관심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문의 오는 기업들이 그 관광 투자 문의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제일 가깝죠. 중국과 우리가 직선거리를 보면 우리 새만금이 제일 가까운
그렇습니다. 예, 그,
위치가 가장
길이에요.
그렇게,
그렇죠.
좋은 것
그렇게
제일 가까운 길이라고요.
같아요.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음, 이 청장님께서는 새만금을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지 그리고 지역 경제 성장의 거점으로 세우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바 있는데요.
네, 네. 예, 네, 네.
구체적인 포부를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지금 그 새만금이 갖고 있는 장점 내지 특성, 뭐 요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일단 새만금은 장소가 넓고, 어, 또 이 그 제약이 비교적 적습니다.
음. 예.
그 용도에 관한 제약도 적고 탄력성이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음.
일단 장소가 넓다는 걸 활용을 해서 신재생에너지의 그, 그 메카라고 그럴까요?
음. 예. 예, 예. 예.
단순히 뭐 태양광 발전이나 풍력 발전 그것만 많이 하겠다는 건 아니고
음, 음.
음.
다른 용도도 많이 있기 때문에 발전과 동시에 신재생에너지의 알앤디 기능,
네.
예, 예.
예, 이런 것도 같이 제조시설도 같이 산업단지 유치를 해가지고
음.
예.
신재생에너지 뭐랄까요, 생태계 예, 컴플렉스로 좀
예.
어.
조성을 해보겠다는 게 우선 첫째 있고요.
예.
그다음에 잘 아시다시피 전라북도가 그 배후 농업이 그 농지로서의 그 농업 그 선진지라고 할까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광대한 농지가 있고 농업이 발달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스마트팜을 다시 한번 적극적으로 시도를
예. 스마트팜. 예.
음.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자동차 산업의 변모가 어, 지금 미래학자들 예측하기로는 지금의 그 내연기관 위주의 자동차 산업에서 급속하게 전기
야, 아이디어가 많으시네요, 진짜. 예. 음. 그렇죠.
음.
자동차 위주로 이제 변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그런 그 미래의 변화에 대한 예측도 어, 면밀하게
맞습니다. 예. 음.
네.
해나가면서 지금 현재 군산 산단에 자동차 산업단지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것과 연계해서, 연계해서 앞으로 그 자동차, 특히 전기 자동차의 부품의
네.
예.
그 집적지로 이렇게 좀 육성을 해보려고
예.
어.
전략산업을 발굴을 해서 네, 집적을 해보려고 그렇게
야, 청장님 대단하시다.
말씀을 쭉 듣다
맞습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계획이 정말 많으셔서 엄청 바빠지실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올해 꼭 이뤄야 되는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어떤 게 있을까요?
신재생 에너지 사업을 어떤 형식으로 구체적으로 추진을 해나갈지
예. 예, 예.
음.
그 사업 모델을 정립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음.
그게 그중에 이제 저희들이 가장 핵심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새만금 공사가 발족이 되면 새만금 공사하고 민간 투자 자본하고 같이, 같이 투자를 해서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착수를 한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모델을 지금 꼭 만들고 구체적인 계획도 수립하는 게 금년도 첫째 목표 중에 하나고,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마트팜 계획도 그것도 역시 그 관심을 갖고 표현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만들고 계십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기업과 실제 현지의 농업인들, 구체적으로는 가급적이면 청년 농업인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것도 사업 모델을 구체화시켜서 기본 계획을 금년에 확정을 지을 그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아, 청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대단히 비전도 대단하시고 실행력도 대단하신데, 저 얼마 전에 우리 여기 방송에 출연한 분 중에 한 분이
네.
예.
우리 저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 스마트시티 위원장이 오셨었어요.
네, 네, 네.
그분 말씀이 스마트시티 사업을 지금 세종시하고 부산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새만금도 딱 들어맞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런 부분은?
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그 스마트 시티를 담당하는 국토부 실무과장하고 그다음에 담당하시는 실장님한테 그 스마트 시티 다른 데만 하지 말고 새만금에도 좀 배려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 얘기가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럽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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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마트 시티라고 하는 것이 이미 백 퍼센트 도시가 완성이 돼 있는 도시도 물론 부적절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도시 계획 내지는 구체적인 계획 또는 어느 정도의 도시의 얼개가 갖춰져 있어야 그것을 선정하기가 쉽다.
예. 예. 음.
근데 새만금은 아직은, 아직은 도시의 그 구체적인 계획이 너무 좀 미, 미수, 미숙하다.
예. 미흡하다. 미흡하다.
그래서 자기들이 수시로, 그러니까 매년 두 개 내지 세 개의 스마트 시범 도시를 계속해서 추가로 선정을 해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들이, 저희들도 도시지역 수변도시 계획을 지금 갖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새만금 개발공사가 출범을 하면 공공주도 매립의 일 호 사업으로 그 국제협력 용지에다가 수변도시를 만드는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음. 예. 예. 예, 예.
그러면 그 계획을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거기를 스마트시티로 신청을 해서 그거를 저희들도
예. 예.
네.
새만금 지역에도 스마트시티를 만들 계획으로 있습니다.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네.
예. 그 새만금 사업이 지역적으로는 전라북도 지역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자칫 지역 사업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고요.
음.
새만금 사업은 국책 사업이고 또 제가 단언코 얘기를 하건데 그 저, 저 대한민국의 우리나라의 미래의 성장 동력이 될 사업이다.
예.
그리고 미래를 이끌어 나갈 지역이다. 저는 감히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많은 관심, 지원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청장님이 우리의 좋은 이런 국가적 사업을 우리 시청자들께 잘 소개해 주셔가지고
<laughs> 네.
네.
우리 시청자들 적극적으로 새만금도 가보고 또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도록 열심히 좀 저희들도
예. 예. 네. 예.
네.
뛰어보겠습니다.
예.
네, 새만금 개발 사업이 정말 말씀하셨다시피 한국 경제에 도움이 되는 국책 사업으로 선정이 된 만큼 앞으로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This is why I always whisper.